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잠시 쉬어가는 시간, 그리고 성숙이 되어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자책이라는 뜻을 알지요? 스스로를 꾸짖고 나무라다는 뜻인데요. 여러분은 자책을 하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남의 탓을 하는 편이신가요? 문제가 있을 때, 실수, 실패를 하였을 때, 죄를 지었을 때, 객관적으로 문제를 바라보면서 자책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자책은 필요하지요. 그리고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면 남 탓을 하기보다는 자신의 잘못과 타인의 잘못을 분리하여서 생각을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스스로를 꾸짖고 나무라는 것은 좋지 않으며, 또한 무조건적으로 당신 때문에 이런 환경에는 어쩔 수가 없다 말하며 탓을 하는 습관도 자기 발전에 저해가 되는 이유일 것입니다. 같이 생각해 보고 싶은 주제는 자책입니다. 자신을 꾸짖는 습관은 더 나은 자신을 위한 건강한 채찍질이 될 수 있지만 자신을 학대하는 정서적 폭력도 될 수 있고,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세상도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게 됩니다. 집에서 귀하게 대접을 받으면 세상에서 귀하게 대접을 받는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귀하게 대접받는 것이 익숙하면 세상에서도 당당하고 용기 있게 살아갈 수가 있지요. 부모님으로부터 건강하게 사랑을 받는 자녀는 도전적이며 긍정적이지요. 아내에게 존귀함을 받는 남편, 남편에게 사랑을 받은 아내, 자녀에게 존경을 받은 부모님들은 세상에서도 당당하고 부족함이 없어 보이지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나의 자녀는 왜 매사에 긍정적이지 못하고 자책이 많고 용기가 없지? 라고 답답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혹시 내가 건강하게 충분한 사랑을 주었는가 점검해 보십시오. 왜 나의 아내는 우울하고 부정적이고 예민한 것일까? 그렇다면 나는 나의 아내에게 충분하게 지지와 사랑을 보내고 있었는가 점검해야 합니다. 왜 나의 남편은 신경질적이고 게으르고 상냥하지 못한 것일까?
내가 남편에게 존경과 신뢰를 보내고 있었는가 점검해 보세요. 나의 비난, 비판, 정죄, 불신이 그 사람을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며 게으르고 자책하는 사람으로 만들 수도 있답니다. 예수님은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며 부정적인 사마리아 여인을 감싸주시면서 생수를 건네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따뜻한 사랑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과 지지를 많이 받았으니 이제 스스로를 자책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스스로를 꾸짖고 나무라는 자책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만 주저앉게 만들 수도 있기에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에듀퍼리먼 증후군을 아시나요? 에듀퍼리먼 증후군이란 타인에게 혼이 나거나 폭행을 당할 경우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자책하며 자학하는 증후군으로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못되면 남 탓을 하지만 에듀퍼리먼 증후군을 겪은 사람들은 모든 잘못을 다 내 탓으로 여기는데요. 그래서 너무 착하기만 하다 하여 바보 증후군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문제를 정확하게 분리하여 볼 수 있는 힘이 없는 사람인데요. 자신이 바보 증후군이 있는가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도 있습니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걷다가 다른 사람과 부딪히면 위축된다. 잠들기 전에 오늘 있었던 일을 곱씹어보고 자책한다. 항상 남들의 기준에 맞추려고 한다. 상대방이 나한테 왜 그런 이야기를 했을지 계속 분석한다. 힘든 일이 생기면 집에서 나가지 않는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기분을 자주 확인한다. 칭찬을 받으면 흔쾌하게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위에 일곱 가지 중 다섯 가지 이상이 해당이 된다면 에듀퍼리먼 증후군, 바보 증후군이라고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에듀퍼리먼 증후군이 있나요? 극복 방법으로는 이건 해낼 수 있어. 행동 계획표를 만드는 겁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해 행동 계획표를 만들고 실천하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칭찬이 매우 인색하다. 작은 행동을 통해 해냈다라는 자아 성취감을 느끼고 나에게 칭찬할 기회를 주도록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 내려놓자. 반신욕하기입니다. 반신욕은 근육 이완과 신장 완화, 심신 안정에 효과적이다. 따뜻한 물과 함께 자책하는 마음도 다 내려놓도록 하자. 세 번째, 이거 내 거, 나를 위한 선물 사기. 식품, 세면도구 등 생필품이 아닌 내가 갖고 싶은 물건을 하나, 두 개 정도는 사다 보면 스스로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알게 된다. 또 그 물건을 얻음으로 인해서 얻는 행복감이 자존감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 네 번째는 온전한 나의 시간 휴식입니다. 쉬는 동안에는 나를 괴롭히는 근심, 걱정을 잠시 내려두고 오직 나 자신만을 생각하도록 하자. 처음엔 힘들겠지만 익숙해지면 나를 더욱 사랑할 수 있을 것이다. 다섯 번째, 정성 듬뿍 나를 위한 요리 만들기. 남이 아닌 나를 위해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보자. 이 같은 행동은 무의식적으로 스스로를 귀하게 대접하는 방법을 알게 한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이다. 여섯 번째입니다. 한 줄의 기적, 일기 쓰기. 나를 자책하는 부정적인 말이 아닌 긍정적인 이야기로 일기장을 가득 채워나가 보자. 일기를 통해 지친 내 마음을 위로하고 또 위안 삼을 수 있다. 나만을 위한 응원 일기, 오늘부터 시작해보자. 이렇게 여러 방법으로 자신을 사랑하는 것인데요. 자신을 칭찬하고 자신을 위한 물건을 구입하고 음식을 만들어서 먹는 것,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요. 그런데 완전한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신을 가꾸고 가꾸어도 칭찬을 많이 받아도 여전히 자책을 하거나 남 탓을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지요. 왜 그럴까요? 완전하지 않는 사랑, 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을 꾸미고 칭찬하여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넌 별로야. 이것을 입는다 하여 뭐 호박이 수박이 되니? 너는 껍데기일 뿐이야 라는 말들이 내면 깊숙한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꾹꾹 누르는 것뿐이지 아주 깊숙한 곳에 있기 때문에 한번 터져 나오면 자신을 자책하는 말들이 거침없이 쏟아지지요. 그렇기 때문에 인정이 필요합니다. 자책이 아니라 인정하는 겁니다. 괜찮고 멋있지도 않은 사람인데 아니야, 나는 괜찮고 멋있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어 라고 말을 하며 내면의 부정적인 소리를 꾹꾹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괜찮지도 멋있지도 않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를 다 아시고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여서 생명을 주셨고 보석이라고 존귀하다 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도 자책하고 싶은 마음도 현실도 그대로 인정하고 그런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또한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죄인 되었을 때 기억하셔야 합니다. 괜찮을 때가 아닙니다. 죄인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은 그 죄인의 모습으로 있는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생명을 주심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한 모습을 다 아시는 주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오셔야 합니다. 연약한 모습 그대로 오셔서 주님, 내 모습이 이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뭐 하나 있습니다. 죄인입니다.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무엇 때문에 사랑하지 못합니까? 예수님도 괜찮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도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무엇 때문에 자신에게 화가 나 있고 자신이 없을까요?
주님보다 높은 마음을 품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면서 마음을, 생각을 낮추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있다면 겸손하지 못한 자신을 회개해야 하는 시간이 아닐까요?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을 꿇고 나아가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자신을 위하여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시면서 하루를 마치시면 어떨까요? 분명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여 눈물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 그리고 감사합니다. 찬양, 그리고 찬양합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삶 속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자책하고 살았습니다. 자신에게 분노하며 살았습니다. 죄인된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괜찮다고 하는데 하나님보다 높은 교만한 마음을 품고 나 자신을 정죄하고 이웃을 정죄하고 참으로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실수를 하면 회개하고 점검도 하고 그럼에도 막아주시고 가르쳐 주신 것에 감사하고 다시 도전하며 용기 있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였습니다. 주님, 이제 다시 일어나 나아가렵니다. 도와주옵소서. 한없이 부족한 나를 그럼에도 사랑하시고 응원하신 주님 참 사랑합니다. 나도 나 자신을 응원하며 살겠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